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삼십만 도시 오늘도 시작합니다. 일단은 우리 도시 인구 삼만 오천 명이고요. 자, 오늘은 산업의 날로 생각하고 산업시설 중점적으로 개편을 해줄 겁니다. 일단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거 지금 매립지 꽉 찼거든요. 소각장 지어야 됩니다. 요거 개발 탭 가셔가지고 소각장 지어줄게요. 그리고 소각장은 오염을 정말 많이 발생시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소각장 지을 거면은 최대한 도시 끝에다가 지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소각장 한번 지어버리면 그 주변에 주거지 개발이 힘들어가지고, 물론 지금도 여기 이렇게 오염이 발생하고 있지만 더 심할 거예요. 그래서 이쪽 끝에 다 몰아버리고 싶긴 한데 이렇게 구매를 할게요. 여기 구매하고 이쪽 편에다가 이 좀 소각장들 몰아줄게요. 뭐 옆에 뭐 다른 도시가 있을 수 있지만 뭐 알바입니까? 우리 도시가 중요하지. 자, 그래서 일단 고속도로 연결해 줘야겠죠? 일단 고속도로 절로 넘기고 가겠습니다. 뭐 여기서 이쪽으로 내리는 거는 별도로 고속도로 하나 더 뚫어주면 되니깐요. 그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렇게 외부 연결까지 진행할게요. 테오도르라는 도시와 이어지는 고속도로입니다. 참고로 이 옆은 살릭스, 다른 동네랑 이어져요. 이게 좀 요정도 거리면은 같은 도시로 해줘도 되지 않았나 싶긴 하지만 뭐 아무렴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쓰레기 소각장이랑 광물이랑 하면 되는데, 일단 소각장 먼저 지어줄까요? 그냥 사 차선 도로를 여기서부터 끌고 와봅시다. 자, 가자. 여기까지 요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고, 아, 딱 멀리 왔다, 그죠? 그 다음에 일단은 이쯤에서 인터체인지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 미터로 내리면서 이 골짜기 따라 통과시켜주고 간단한 형식으로 넣어줄게요. 소각장 이쪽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짠! 오, 십일 단계 좋구요. 자, 일단 소각장은 추가 소각로 붙이고요. 그 다음에 지하 송전선 붙여줘야겠죠? 연결. 하수구가 막혔다고? 음, 도시 전체적으로 하수 시스템이 슬 부족해지나 보네요. 그죠? 이거 도시 밖으로 처리해도 되나? 그거 우리 수출 좀 해도 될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본격적인 산업들 들어가 봅시다. 생산 보시면은 밀이 조금 많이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광물들, 광물 삼 종 적절히 부족하고, 닭의 채소, 목화, 애초에 석유, 석유는 우리가 좀 저기 많이 지어놨잖아요. 석유 빼고는 다 부족하네요. 이 친구들 오늘 충분히 조금 지어줄 예정입니다. 일단은 여기 누가 봐도 농장 짓기 좋은 땅이 준비되어 있네요. 여기도 인터체인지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일단 뚫어줘 봅시다.
막힐지 안 막힐지는 나중에 보시고. 자, 밀농장 들어갑니다. 여긴 일단은 가운데를 구십 도로 갈라버리고 시작할게요. 이러면은 여기를 중심으로 개발이 일단은 되겠죠. 오케이, 대농장 만들어주시고 요거로는 살짝 예, 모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 뒤로 양계장들 조금 만들어 줄 겁니다. 오, 아주 거대한 밀농장이 됐는데요. 그리고 여기 남는 땅 있죠. 여기는 저밀도 주거지 조금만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씩 해주는 게 자연스럽고 좋더라고요. 여기도 저밀도 딱딱. 그 다음에 여기는 길로 마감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조금씩 빈 땅에는 저밀도 주거지 지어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움을 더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일단 거대한 밀밭 완성됐고요. 우리 도시가 와, 시간당 수익이 좀 많이 나는데요. 이 정도면은 그거 좀 해줘도 되겠다. 우리 오늘 산업의 날이잖아요. 산업의 날을 기념해가지고 산업구역 세금을 좀 낮춰줄게요. 산업 건물이 성장을 잘하면은 물건값도 싸지고, 그러면은 상업구역도 싼 가격에 물건을 떼올 수 있으니까 상업구역 수익도 늘어나고 뭐 이런 선순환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사실 세금은 가능한 한 낮은 게 좋긴 좋죠. 저같이. 그 다음에 쓰레기는 소각장 하나만 더. 그 다음에 다른 광물들 좀 캐야겠죠? 우리가 이쪽을 확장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광석 채굴도 있으니까 이쪽 구역 일단 먼저 개발하면 되겠네요. 일단 여기서 길을 위로 쭉 가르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남는 부분 있죠? 남는 부분은 석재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는 채굴을 하는 걸로. 오염이 이쪽으로 쭉 오염이고, 이 라인을 지켜서 개발하기만 하면은 이쪽 사이는 주거구역을 좀 넣을 수 있겠네요. 공단 사이에 대충 잡힙니다. 지금 오염이 요렇게 한 라인, 요렇게 한 라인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럼 산업지역을 이렇게 두 줄로 쓰고 가운데 주거지역을 좀 깔아가지고 뭐 직장이랑 가까우면 좋잖아요. 그런 식으로 개발을 좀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맞춰서 여기 구매하시고 도로망 준비하겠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여기에 이제 기차역을 조금 만들어 주겠습니다. 철도역 준비하시고요. 여기서 이쪽 편으로 넣어줄 거고요. 한 역간거리는 한 이 킬로미터 그 정도면 되려나? 이쯤에 하나 들어오고 이쪽 끝에 하나 들어오고 이쯤에 일단은 철도역 하나 들어오고요. 철도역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노선 연결할게요. 이쪽에서 선로 하나 빼서 그 다음에 여기서 외부 연결까지 해버릴게요. 오케이, 새로운 두 번째 철도망의 도입입니다. 여객철도 도구로 끝에서 들어와서 여기 세우시고 어, 여기 세울 건데요. 이 플랫폼을 여기 갔으면 안 되겠네. 잠깐만요. 추가 플랫폼 하나 세우고요. 그 다음에 일 호선을 이쪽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호선이 저쪽으로 갈 건데 여기서 굳이 이 호선을 이 역까지 넣어줄 필요 없겠죠? 애들 알아서 환승하겠죠? 여기 여기 생각보다 커지겠네. 이 호선 산업선 들어갑니다. 물론 지금은 여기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나중에 이쪽이 천천히 개발되면은 이쪽 지역에 큰 교통 흐름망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긴 주거로 쓸 거고 산업지역 들어갑시다. 오, 바로 산업구역 들어오네요. 오케이, 산업수요 쭉 빼주고요. 이쪽이 이제 대규모로 산업지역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그 친구를 빼먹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화물철도역 넣어줄게요. 이쯤에 일단 이렇게 하나 넣어줄게요. 여기 하나 넣어주고 이쪽에도 하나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여기도 하나 넣어주고. 어머 어머, 차 막히는 거 봐. 일단 빨리 화물철도 연결부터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화물철도망 구성을 어떻게 해주냐인데요. 음, 이렇게 받은 화물을 여기 역으로 넣고 난 상업구역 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 편에 화물역 하나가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 여기다가 요런 느낌으로 화물철도역을 지어줄게요. 여기서 하나 뽑아서 이쪽으로 연결. 여기 화물역, 요거의 역할이 여기서 나온 산업품을 이쪽에 있는 상점가로 보내주는 역할이잖아요. 여기에 이거 하나 더 추가할게요. 이거 추가하시고 이거 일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선로 하나 추가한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붙여가지고 받아주고, 여기서 이쪽으로 하나 돌릴게요. 일단은 여기 외부 수입할 거 있죠. 이 역으로 외부 수입 하나 바로 받아오겠습니다. 리드베리에서 들어오는 방금 새로 들어온 친구를 동부수입선이라는 이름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메인 노선으로 여기서 출발해서 직통으로 상점가 쪽에 한번 들렀다가, 그 다음에 다시 상점가에서 여기 있는 이쪽 지역에 한번 왔다가 이쪽 플랫폼에 한번 세웠다가 여기로 와서 종착하는 노선으로, 여기는 동부화물선, 동부화물선이란 이름으로 갑니다. 이렇게 하고 이 차 산업구역 들어갑니다. 산업구역 이만큼 넣어줬으면은 음, 그것도 필요하겠다. 이쪽에 대중교통도 하나 추가적으로 넣어줄 준비할게요. 이쪽 지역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테니까 버스 준비하겠습니다. 도로교통 가가지고 버스 차고지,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일단은 여기 있는 역 앞에서 출발해서 이쪽에 있는 산업지역 지나가는 버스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될 것 같거든요. 두 역을 왔다 갔다 하게.
산업구역 버스 출발합니다. 좋아요. 산업구역 쭉쭉 들어옵니다. 일단은 요 정도 느낌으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산업구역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여기 가운데 구역의 주거지역들, 이쪽은 고밀도보다는 중밀도, 저밀도 그런 느낌으로 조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게 넣어주면서 도시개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 여기서 마치고 우리 다음 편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